요것은 깠다가는 두 마리 들어있을 가능성이 있어. 아, 다 크다.
어디?
배가 있어. 구멍, 내 구멍 있잖아.
아, 대가리 보여.
요 물로만, 이 구멍에서만 들어가서는 관계없어. 연하면서 들어가서만 잡기가 좋은데,
예.
그다음에 잡는 것은 아, 빨리 나와. 다른 데로 연결하면 뼈 연결하면 깊은데 여기 연결이 약간
몇 발 못 가.
음.
어디서 물 나온 것이 모두 연결도 된 것 같은데. 이쪽 물이 열대가요.
예.
일어났다가
이쪽으로 나오면 다행인데.
물 뚫렸잖아요.
예. 아, 그러니까 거기까지만이죠. 음. 아, 그렇게 해서 손을 넣어보고 확인을 또 하고.
쉽네. 밑에가 덜 되니까 덜 되고 연결되고 이거야. 음. 아니지. 저런 걸 뭔, 뭔 식으로 캐냐고. 아따가 그러네. 이렇게 연결돼요. 다.
이 깠다가는 낙지가 숨어 있겠어.
어, 있겠어.
여가 있네.
있어?
음. 우와. 아, 다 크다.
어디? 응. 와, 진짜 크다.
이렇게 잡아버려.
세상에.
요것은 깠다가는 두 마리 들어있을 가능성이 있어.
커가지고.
나는 요거 이렇게 하고 주먹 하는데 요거 주먹이라고.
예. 그러니까 불어.
낙지가 그냥 또 보일 수도 있어. 나와볼 수도 있어.
보관해둔 쥐구만.
그러지. <laughs> 이제 알았어. 이미 벌써 보관해서 지네.
어, 저기가 끝일 거 아니야.
돈 나와.
어머, 구멍 뭐 뻥, 구멍 뻥.
낙지가 지금 구멍이 틀리잖아.
예.
다, 다 되었다 이 말이야, 낙지가. 돈 나온다 이 말이야. 여기가 있네. 여기가 있어. 구멍, 저 구멍 있잖아.
아, 대가리 보여. 어, 있어, 있어.
여기 나온다. 요거 브루스로 올라간다.
어, 잠깐만, 조금만 놔둬봐. 놔둬봐. 브러스로 올라오겠네. 그쵸?
여기서 그래갖고 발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 더러운 물을 품어 올린 거야.
예. 그러지.
그러니까 요것이 지금 브루스를 못 나와.
어, 예.
구멍만 뚫렸어. 조금 움직인다고.
이제 더 이상은 못 가지 뭐, 그쵸?
음, 나온나?
아, 좀 얕게 묻힌 것만 있으면 진짜 잡을 텐데.